안녕하세요. 뮤지컬 판 오늘 저희 또 이제 공연을 이렇게 마치고 잠깐 여기 있는 나머지 멤버들은 어제까지 해서 첫 공을 마쳤지만 오늘 우리 달수 윤은호 배우의 첫 번째 공연이었습니다. 네. 저희 맨달방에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 말씀과 함께 우리 첫 공을 올린 윤은호 달수의 소감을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준비한 거
먼저 네, 별이 있어가지고 스타 윤은호를 저희가 또 표현하기 위해서
오빠 빠져야 돼.
나 빠져야 돼?
MC라서.
자, 우리 <laughs> 배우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스타달수 윤은호입니다. 다 공연 이렇게 잘 만들어진 판들, 잘 만들어진 공연들에 가다 보면 가끔 이렇게 객원으로 들어가는 기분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고 공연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여기 판은 정말 새 가족이 된 것처럼 너무나 반갑게 맞아주시고 또 반갑게 인사해 주셔서 항상 너무나 연습 첫날부터 지금 오늘 첫 곡날까지 너무너무 행복하게 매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공연 너무 즐거웠죠? 네! 다행입니다. 그 카메라 들고 있는데도 소리 잘 내주셔서. <laughs> 저희 <clears throat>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이렇게 많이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 3월 8일까지 맞죠?
네,
맞아요.
3월 8일까지 여기 코튼홀에서 공연을 하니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때까지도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고 꼭 다시 와주세요. <laughs> 혼자 오시지 마시고 꼭 두 분 이상 와주셔야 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저희는 이만 이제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아까 우리 스타 달수, 달수타라고 부를까요? 네, 달수타 우리 윤은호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3월 8일까지 코튼홀에서 저희 열심히 공연합니다. 저희 땀 많이 흘리고 정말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보셔도 정말 항상 똑같은 감동, 더 큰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네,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들 힘 많이 주시고 저희도 여러분께 힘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고 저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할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